이거 볶음너구리인데요. 이거 먹으니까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. 근데 어제 11시쯤에 너무 이게 먹고 싶었는데 밤에 먹으면은 소화도 안 되고 살찔 것 같아서 참았어요. 그래서 오늘은 좀 늦게 출근하니까 늦은 아침으로 이 볶음 너구리를 먹어보겠습니다. 예!
이게 아인슈페너 잔이라고 해서 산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 컵으로 한번 이쁘게 만들어 볼 거예요. 이게 네스프레소 여름 음료로 나온 캡슐이에요. 근데 크레마도 되게 많이 나오고 되게 맛있어요. 크림이 약간 부드럽게 휘핑이 돼가지고 마시면은 이 커피랑 크림이랑 같이 들어와서 좋아요. 이거는 젠탱글 책이에요. 그래서 오늘 이제 고등학교 수업을 나가는데 애들이 젠탱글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수업 준비를 좀 해서 오늘은 수업 시간에 젠탱글을 한번 해보려고요.
응? 소리가 들려. <laughs> 끝! 출석부랑 방금 뽑은 이제 수업 자료를 정리를 해가지고 가방에 넣어서 이렇게 갖고 가면 됩니다. 오늘은 딱히 준비물이 없어요. 일을 다녀오겠습니다. 화이팅!
나 하면서 느낀 게 이것만 따라하다가는 하다가 그저거 저런 거 제대로 하다가 자원이 떨어지더라고.
자기 떨어질 것 같아?
<laughs> 꼭 잘 생겨야 되지.
아니, 하다가 이제 한번 해보고 나만의 패턴을 만들면 되죠. 정해진 건 없으니까.
그거 생각보다 시간 다 가요.
이제 수업이 끝났어요. 그래서 학교 이제 끝날 시간이라 남편도 퇴근했을 거라 같이 먹거리 마트 가서 장을 보려고요.
쪽파 어떤 놈으로 사? 이거?
작은 거, 제일 작은 거.
제일 작은 거?
응. 다 비슷할걸?
비슷해? 이거 삽시다. 쪽파. 그러지 않을까?
그래, 그럼 가서 사자. 그러면 당근. 헉, 호박 많이도 판다. 너무 많이 파는데? 이거 못 사 먹는데?
저기 하나씩 팔아.
하나, 하나, 하나. 양상추 말고 없나?
양상추 말고?
양상추 말고 없네. 이거 사자. 그러면 오빠 양상추라도. 양상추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. 아보카도 내일 토스트 해 먹자.
어, 맛있겠다.
얘만 하나는 내일 먹고 하나는 내일 모레 먹으면 되잖아.
꼭지에 곰팡이 쓸었는데 이래도 되는 거야?
아, 안 되네. 그러면 안 돼.
양념 바베큐 등갈비 10,000원밖에 안 해. 저녁?
아니야. 오늘 연어 먹을까? <laughs> 아니, 오빠 이거 먹을래? 우리 너무 육식주의적인 삶을 사는 거 아닐까?
아, 이거 고기 먹어야지. 오빠 운동하잖아, 요즘.
그러면은 야채랑 해서 이거 먹을까?
응, 응. 제일 싸다. 10,000원이다. 10,000원 딱.
그래. 맛이 있을까 모르겠다.
맛있을 것 같아.
나는 내일 카라멜 팝콘을 만들어서 소설책 읽으면서 뒹굴거릴 예정이야.
아하하, 좋다.
아무도 날 말릴 수 없어.
아, 근데 어떻게 거의 다 읽어가 벌써. 나 이렇게 빨리 읽어.
벌써 읽어간다고, 그걸?
벌써 128 읽고 있네.
하루 만에 그렇게 읽고?
응.
학교에서 할 일이 없으신가 봐요?
응? 어, 아니야. 오늘 할 일 다 했는데.
응.
저기 가면은 카페 가면은 막 3,000원, 4,000원에 파는 거야.
카페 가면 엄청 비싸. 응.
모닝 우유 싸다. 3,500원. 하나?
덴마크 우유도 하나. 우리 우유 먹는 양 장난 아니야. 무시하면 안 돼.
응. 물 사야지 잘 샀다고 소문이 날까요?
소문이 날 정도로 잘 사고 싶은 거야?
아이, 그럼.
두 개?
어. 두 개는 비싸다.
두 개 사게 해줄게.
아, 진짜?
대신 너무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안 돼?
깨돌이 하나랑?
아, 그렇게 큰 거? <laughs>
왜?
깨돌이 맛도 없는데.
깨돌이 왜 맛있는데? 왜 맛없다고 생각을 하지? 몸에도 좋잖아 이거. 자, 딸기랑 블루베리 중에 골라보십시오.
딸기.
딸기.
전 딸기파입니다.
좋습니다.
이거 아까 식자재 마트에서 사온 건데 데워서 먹게요. 저녁을. 이게 CJ 제일제당의 요거트 드레싱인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이거 뿌려서 먹을게요. 이렇게 보니까 되게 연어 같다.
자, 자.
고마워, 멋점이. 안 되나?
안 될 건데.
그래, 치킨처럼 못 먹는구나. 집인.
첫날은 한식이, 둘째 날은 단체 회식.
응. 응.
아.
아니.
하면서 먹었어.
이렇게 방해가 들어온단 말인가. 고등어가 싫어졌지.
더 많이 덥네.
나이 한참 먹고 나서 먹기 시작했어.
짜잔. 6개지롱.
이런 과대포장 같으니라고.
6. 실망인데 좀? 야, 맛있으면 또 약간 용서할 수 있어.
근데 나는 지금 깜짝 놀란 게 아이스 모찌라고 하길래 아이스크림 들어간 줄 알았더니 그냥 딸기잼이랑 앙금 들어간 거래.
한번 맛있으면 용서할 수 있거든. 먹어봅니다.
아이스크림 아예 안 들어가 있는 건가요?
네, 그런 거 없습니다.
아, 딱딱합니다.
아주 강력한 친구군.
이거 아이스크림 나는 괜찮던데, 그지 않아?
나쁘지 않아 이거. 오케이.
Thank you. 아, 그래.
또 사. 2,000원. 2,000원 친구인데.
아니, 사러 가기가 귀찮아서.
아.
아이스크림이 안에 있으니까 퍼지질 않아. <laughs> 난 대체 무슨 뻘짓을 하고 있는 건가.
파이팅.
딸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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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야, 거기서 재밌게 지내.